환경을 사랑하는 엄마들로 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엄마들이 모델이 돼서 한번 환경을 지키는 지구지킴이 파수꾼이 한번 돼보자. 엄마들이 그리고 에코맘들이 솔선수범하고 선두자가 돼서 환경을 지키는 파수꾼이 된다는 게 그만큼 중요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.
환경은 우리 삶과 직결되기 때문에 환경이 좋지 않으면 우리가 살 수가 없으니까 환경을 택했죠.
유해하지 않고 유용한 미생물들만 모여져 있어서 자연을 소생의 길로 이끌어주는 역할을 해요. 생활 속에서나 하천정화 활동이나 여러 가지로 지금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말 그대로 집에서부터 가정에서부터 사회를 깨끗하게 정화하는 역할을 하는 제품으로도 지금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.